자, 안녕하십니까. 주식톡 가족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이차전지의 인생을 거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박 작가님과 저의 투톱으로 하반기 증시 대전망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박 작가님은 이차전지, 저 정원장은 바이오와 조선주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 생각입니다. 박 작가님과 함께 손잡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차전지 어떤 셀링 포인트가 있는지, 바이오에는 여러분들이 왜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아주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자, 이차전지 전고체 쪽으로 라이브를 통해서 매매를 해서 오늘 큰 수익을 보셨죠? 자, 무엇보다도 한농화성에 있어가지고 오늘 한농화성 시작과 동시에 재료 노출과 함께 자, 급등이 나는데 그 이유를 보니까 전고체도 있지만 저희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한해서 종목들 한해서 여러분들 매수 의견을 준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십시오. 자, 오늘과 같이 여러분들 장중에 수익을 보실 분들은요, 밑에 링크, 자, 밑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게 되면 유튜브 라이브의 채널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혼자 못합니다. 시장을 읽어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되 누가 신속 정확하게 읽냐에 따, 읽어주냐에 따라 가지고 자, 성패가 좌우된다는 말과 함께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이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가지고요, 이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뉴스가 어, 급감했습니다. 잘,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이제는 기관과 외국인이 매집 들어간다는 뜻이겠죠. 오히려 더 여러분들, 자, 호재가 나오면은 매도의 관점으로 보고, 자, 악재가 나오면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근데 악재나 호재 모두 다 나오지 않는 거는 자, 매집을 한다라고 좀 표현할 수 있겠죠. 요즘에 그런 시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모든 시장의 투심이 제약바이오에 쏠려 있을 때 선조정을 받아서 바닥에서 횡보를 하는 종목들이 제일 많은 쪽이 전기차 이차 전지입니다. 어, 반도체는 그렇지 않나요? 안 그렇습니다. 반도체는 빠진 지가 몇 개월 되지 않기 때문에 더 빠집니다. 더 횡보를 해야 됩니다. 충분히 소화를 해야지 반등이 나오는데 아직 멀었습니다. 이차전지는 이제 반등의 시기가 오고 있다라는 것은 이 년 동안의 조정을 통해 가지고 가격 메리트가 있다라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구월 오십이 주 신저가 경신 이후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십칠만 원 선을 회복을 눈앞에 두고 있고요. 특히나 현재 분위기는 금리 인하와 이유 전기차 규제 이슈로 인해 가지고 요번 주에는 투자 심리가 무엇보다도 바이오 반도체보다도 이차전지 쪽으로 쏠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초소형 전고체 전지 세계 최초 개발로 인해 가지고 에코프로비엠의 경우 고체 전해질 양산 라인 구축을 앞두고 있는 호재까지 있기 때문에 바이오 반도체보다도 이차전지의 저가 매수에 대한 투심이 살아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별다른 거 사실 없습니다.
이 오십이 주 신저가가 오히려 더 가격 메리트가 있는 것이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개선될 수 있는 셀링 포인트 중에 하나죠. 자, 재료보다도 더 중요한 건 수급입니다. 오히려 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현재 가격 메리트로 인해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면, 자, 많이 사면 좋고요. 그로 인한 차익을 내기 위해서 끌어올린다면 더욱더 좋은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삼 분기 적자 전망 어느 정도 예상되고 있죠. 그로 인해 가지고 삼 분기 실적 발표 이후부터 우리의 에코프로비엠 이 차 전지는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옆으로 횡보하는 자리만 나와도 오 thank you라는 관점에서 보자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삼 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사 분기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을 자, 예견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현재 횡보만 하더라도 자, 충분히 매물 소화뿐만 아니라 기관과 외국인 메이저 물량이 들어옴으로써 내년 상반기를 위한 움츠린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오늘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요즘, 요즘 수급의 논리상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알테오젠의 매도 물량이 나오면 에코프로비엠이 물량이 들어가고, 에, 알테오젠에서 매도 물량이 나와야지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이차전지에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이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게 요즘 시장의 수급 논리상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어찌 보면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온 것은 고가 매수의 분할 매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화려하게 상승은 나오기 힘든 자리지만 현재 자리에서 매집 물량만 십칠만 원 자리에 십칠만 원 자리를 다음 달 중순 말까지, 자, 실적 오픈되는 말까지 지그재그로 횡보만 해주더라도 이제는 사 분기부터 랠리라는 것을 어느 정도 자, 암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돌파한 김에 육십일 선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 완전한 변곡점이 만들어질 수 있는 한 가지 힌트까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육십일 선 돌파까지 나온다면 금상첨화인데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육십일 선 돌파가 나온 후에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육십일 선 돌파 이후에 짝꿍댕이 패턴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런 자리에, 이런 자리에 접근하는 방법을 잘 모르신 분들은 자, 유튜브 라이브뿐만 아니라 한 종목 반으로 오십시오. 자, 여러분들 이제 혼자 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매일같이 이야기 드렸죠. 제약바이오에 집중해야 된다. 현재 시장은 단기적 퍼포먼스가 제일 강하게 나온 쪽은 제약바이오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알테오젠, 알테오젠, 유한양행 아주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에이프릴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그리고 하이트론의 장중 트레이딩 매매까지도 눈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가지고 종목 발굴을 해서 한 종목반 쪽으로 집중적으로 매매를, 매매의 의견을 보내드리는 사람이 정원장입니다. 유튜브 라이브만 오시더라도 정원장이 어느 정도의 실력을 지고 있는지 눈으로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도 혼자 하지 마시고요. 한 종목반, 승부반으로 오셔가지고 단기간 안에 큰 수익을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밑에 아래 전화번호가 있으니까요. 유튜브 링크뿐만 아니라 한 종목반, 승부반을 문의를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식은 때가 있습니다. 지금 코스닥 때가 왔습니다. 상반기에는 그래서 하반기에는 코스닥 랠리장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체하지 마시고요. 자, 지체하지 마시고 적극적 참여를 통해 가지고 시월장 이 불장의 수익을 많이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라이브 오셔가지고 정원장이 얼마나 실력이 있는지 눈으로 확인하신 다음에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라이브에 오셔가지고 정원장이 얼마나 실력이 좋은지 눈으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